코르크 발받침대부터 디에스피 발받침대까지 꿀템들을 비교 분석합니다. 다양한 발받침대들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사용자에게 맞는 최적의 선택을 돕는 추천 영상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국내 제조 디에스피 PIO 이 단 쿠션 발받침대 베이지 색상을 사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안한 책상 환경을 위한 필수템, 푹신한 쿠션 발받침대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디에스피 PIO 이 단 쿠션 발받침대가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요. 국내 제조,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핀란디아 리프 이 단 발받침대, 지금 오십팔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편안한 패드형의 화이트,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책상에도 찰떡. 발받침대로 건강하고 시원하게 작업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다리 편안함을 책임지는 삼나무 발받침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책상 아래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자취생, 사무실러를 위한 편안한 발받침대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만